예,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신랑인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사 절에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입니다. 마치 아내가 남편의 일부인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우리 현실에 적용해 보자면 우리가 음식점에 갔을 때 남편이 메뉴를 고를 때 여보, 어느 음식이 먹고 싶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아내가 뭐라고 그럽니까? 당신이 먹고 싶은 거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지요. 거기에는 이미 나만을 기준으로 한 어떤 선택이나 결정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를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아내를 기쁘게 하며 아내는 남편을 기쁘게 합니다. 그것이 자기의 기쁨이 되지요. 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남편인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와 아내인 교회의 관계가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을 예외 없이 음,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제 물론 아내와 남편이 동등한 입장이지만 질서상 이제 남편의 누구 아내라고 합니다. 누구 아내. 이를테면 뭐 제클린이 케네디하고 결혼했을 때 제클린 케네디라고 불렀고, 케네디가 죽고 난 다음에 오나시스하고 결혼했을 때 제클린 오나시스라고 부르는 것과 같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짚고 갈 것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원래는 그럴 수 없다는 거 아시죠? 아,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되는 가장 큰 죄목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창조된 피조물이에요. 예수님과 전혀 다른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시면 독생하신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전부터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시간 속에서 우리 남편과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펼쳐 보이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사 이제 육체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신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나눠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볼 때 아들에게 허락된 모든 것이 며느리를 얻었을 때 그 며느리에게도 동일하게 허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둘은 동등한 입장으로서 하나로 묶이기 때문입니다. 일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제목이 부부는 삼위일체 버금가는 영적으로 일체라 이 뜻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는 육체, 육체적인 생물학적인 관계지만 부부관계는 영적인 관계입니다. 아버지 입장에서 보자면 며느리를 얻은 것이 아니라 아들을 아내와 합친 한 몸으로서 더 풍성하게 받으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나오죠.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과 함께 이 은혜를 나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볼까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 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 말씀이 결혼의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나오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표현된 예수님의 성품이 그리스도인들의 내면에서 재생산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지혜와 그 탁월함이 우리 내면에 자리 잡으면 우리가 가진 독특한 개성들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어우러져 참으로 하나님이 애초에 계획하셨던 참사랑으로 인간이 되어가고 가는데 거기에 혼자서는 될 수가 없다 이 뜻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힘으로는 그 여정을 마칠 수 없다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독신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있는 건 예외로 치더라도 근본적으로는 바로 이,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교회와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 말씀이 아내와 남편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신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책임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이 부부 생활은 행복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룩입니다. 책임입니다. 각자의 책임입니다. 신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책임은 무엇이냐 하면 남편이 아내에게 제사장 노릇을 해야 됩니다. 신자 노릇을 해야 된다 이 뜻이죠. 아내는 남편에게 또한 신자요 제사장 노릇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보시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를 부모와 자녀 관계 이상으로 아내와 남편의 관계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교회와 하나님의 약혼의 언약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이것이 바로 결혼의 선물이죠. 음. 너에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너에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리라. 왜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우리를 낳아준 부모를 떠나 아내를 혹은 남편을 만나 하나가 되는 것은 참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경륜에 속하는 위대한 축복입니다. 물론 죽음도 축복이지만 <laughs> 보좌를 하나님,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좌를 떠나서 영원전부터 계셨던 아버지 품 안에 계신 독생자께서 그 보좌를 떠나 그분의 아버지를 떠나 우리와 하나 되기 위해서 성육신하사 교회와 결혼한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 중에 육체를 가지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왜 육체를 가지시는가는 우리와 하나 되기 위하여 가지신 것입니다. 우리가 대속사역을 위해서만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지지 않으셨습니다. 부활하셔서도 육체를 갖고 부활하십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부모를 떠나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신앙의 결정적인 실천의 장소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성경이 요구하는 부부간에 대한 가장 중요한 상징으로서 부모를 떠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떠나 남편과 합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와 부모 사이는 그 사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와 남편 사이는 그 사이가 없습니다. 내 팔이요, 내 다리입니다. 나와 팔은 사이가 없습니다. 부부는 그렇게 하나입니다. 아, 여기 어떤 상징이 있냐 하면 부모는 세상적인 육체적인 질서에서 맺어진 관계이지만 부부관계는 영적인 질서와의 관계성이 우선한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다 구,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한 몸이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하신 이 말씀이야말로 오늘 제목으로 음, 한 부부는 삼위일체 버금가는 영적으로 일체이다라는 가장 중요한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말씀으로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을 읽겠습니다. 남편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입니다.